자, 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사인을 갖다가 이제 x축으로 회전한 곡면의 표면적 찾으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바로 공식 한번 써보면 어, 회전체의 곡면적 공식은 이 파이 붙이고 x 범위 써놓고 어, x축 회전체의 곡면적이니까 y 루트 일 더하기 y prime의 제곱 dx 식을 써주는 거지. 그럼 이 파이 붙이고 영부터 파이까지 어, y가 지금 문제에서 코사인 x라고 나와 있고 루트 미분해서 제곱하면 일 더하기 사인 제곱 x dx 이렇게 써야겠지. 자, 근데 여기서 어, 바로 지금 치환되는 관계가 보이네. 사인 x를 갖다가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영이랑 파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여기서 문제가 생기네. 어, 가만히 보면은 근데 어, 얘가 지금 적분하라고 하는 놈이 지금 코사인이잖아. 근데 이제 코사인 그림을 잠깐 다시 그려보면 코사인은 이렇게 생겨먹은 놈이 코사인이지. 그러면 영부터 파이까지는 지금 이분의 파이부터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랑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의 모양이 서로 정확하게 똑같잖아. 그러면 얘를 갖다가 x축으로 회전시키게 되면 여기 있는 덩어리는 회전돼서 이렇게 생겨날 거고, 여기 있는 덩어리는 회전돼서 이렇게 생겨날 건데, 이쪽에 있는 놈하고 이쪽에 있는 놈이 서로 동일한 놈이니까 이거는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거야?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는 식으로 가야겠네. 그러니까 어, 영부터 이 분, 영이랑 이분의 파이가 들어가고 나면 영이랑 일로 나와야겠지. 그리고 코사인 x dx는 dt가 되면서 주어진 적분은 사 파이 붙이고 영부터 일까지 루트 일 더하기 t제곱 dt로 바뀐다. 자, 이런 거 적분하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바로 쓰면 돼? 이분의 t 루트 일 더하기 t제곱에 더하기 이분의 일에 ln t 플러스 루트 일 플러스 t제곱 이렇게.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다 대입해주면 사 파이 붙이고 이분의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일에 ln 일 더하기 루트 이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분의 일 밖으로 묶어내고 나면 이 파이 붙이고 루트 이에 ln 일 더하기 루트 이가 이제 몇 번 보기에 있는 거야? 어, 이 번 보기에 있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어, 이 번이 되겠다.